하라야. 하라야.
천천히.
하라 천천히 해봐. 도와줄게. 지금 어디 갔어? 하선아, 영상 찍어도 되지? 우와, 라면, 야, 라면 줄줄이 했나다.
뭐야, 왜 안 돼요?
하선이 뭐 했어? 아, 바코드 인식해야지 이게 끓여지는구나. 물이 나오고.
왜 안 돼요?
야, 편의점이 진짜 센세이션하다, 하선아.
모기가 막.
또 나온다. 저기 물 나오는데 너는 물 안 나와.
왜 안 돼요?
자기야, 이것도 좀 해줘. 하선이 물 안 나와.
안 나와요. 방금 찍었는데 안 나와.
우리 일로 들어왔으니까.
어, 이렇게 물이 나오구나. 오, 신기해. 그래서 이제 끓여주는 거야?
근데 우리 이건 많이 해먹었잖아요.
자기야, 이쪽에 해보지, 이쪽에. 오, 하윤이 잘한다. 하윤이 잘한다. 하윤아, 하나, 둘, 셋. 하라야, 하라야, 하나, 둘, 셋. 지원아, 찍어줄까? 자, 나 봐봐, 하윤아. 하나, 둘, 셋. 같이 찍을래? 네.
요것도요.
하나, 둘, 셋. 안 끓으네, 하선이 거야. 잘.
천천히 끓어요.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
하고 있어? 끓고 있어? 어디 봐보자.
이건 약간 면이 굵어서 시간 추가 좀 할까?
めっちゃびっくりしたんやけど。こんな安いんと思って。なんかさ、みんなさ、トッピングとか自由にしとるし、同じんやの。はい、ここで買って。トッピングとかもしたかった。もう忘れちゃった、お腹すきすぎて。
하라 관찰 열심히 하고 있네. 와, 끓는 거 봐. 우와. 맛있게 끓고 있네. 하선아. 와, 하선아, 얘 봐봐. 아들아. <laughs> 연구 중이야. <laughs> 하나, 얘 봐보자. 사진 한번 찍어보자. 하윤이 뜨겁다. 조심해. 얘들아, 얘 봐봐. 하나, 둘, 셋. <laughs> 재밌지, 얘들아? 완전 라면샵이네, 라면샵. 다 끓이지 않았어, 하선아? 네, 야, CU가 이런데 처음 보지, 하윤아. 여기 홍대에만 있나?
이렇게 된 거는 별로 많진 않을 것 같은데. 거의 다 익은 것 같아?
물 추가해야
아니야, 너는 이제 하라는 좀 해야 되고.
하윤아, 한번 사진 찍어줄까?
안 익었어?
하윤아,
이것만 다 하면 돼.
하윤이 봐봐.
좀 더 익혀? 괜찮지?
야, 하윤이 요리 잘하네. 응? 우리 하윤이 요리 잘해. 물 추가 좀 해보지. 너무 짤 것 같다.
아니, 한 번 더 해줄까?
물 추가해, 물 추가해. 하라, 아빠 봐봐. 하나, 둘, 셋.
끝났어. 끝났어.